자, 이번 시간에는 캐드를캐드가 없을 때 좌표를 구하는 방법, 음, 계산하는 공식인데요. 일단은 보시면은, 이렇게 부실일 때중그려 놨어요, 제가. 근데 이쪽에 R이 있거든요. 이렇게. R. 그래. <laughs> 이 R은 110R이고, 이 거리값을 모르는 상태예요. 이 거리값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R 시작점과 중심점. 그리고 동점. 물론 CAD가 있으면 쉽게 그릴 수 있는데, CAD가 없는 경우에, 네. CAD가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요. 일단은 이가 7 6파이죠 보이시나? 화면을 닫힌 게 아니라서 76이고 이쪽 부분은 2mm니까 80이겠죠? 80은 응? 7 6이 86은 4. 맞죠? 면당이 2mm죠? 그리고 4 나누기. 나누기. 이 파이니까 그럼 2mm 나오죠? 간단하게 할게요 그 다음에 R R이 110이죠 110 빼기 2는108어 맞네, 순간적으로 <laughs> <laughs> 근데 R 110 마이너스 110에 2승 이승은 어떻게 넣지? 뭐 이렇게 해놓을게요. 이승 빼기 108에 이승 어, 값이 나와요. 그 X, xx라는 xx라는 값에 루트, 루트 맞나? 어, 루트를 씌우면 거리값 r에 대한 r에 대한 거리값이 나와요. 이거를 어떻게 하냐? 일단은 잠깐만요. 이제 삼각대가 없어갖고 지금, <laughs> 음. 저6요 빼기 80 처음이죠. 그리고 누기2 면당이니까 그럼 2가 나오죠. R이 110이었고 빼기 2 108뭐 일라나 모르겠네. 108이죠. 그러면은 R이 110 R이 110의 2승 1 1 0에 2승 빼기 108 나왔죠. 108에 2승46 436이 나와요 20.88 뭐가 나오죠 다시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어디 지 시작점에서 중심점 20.88이 아니네 잘더 찍었네요 중심점 20.88이 나오죠 이해하기 쉬웠나요? <laughs> 다시 또 다른 걸로 한번 예를 들어 드릴게요 또오려 보죠. 이백. 여기서 면당 5mm가 나와 있고 파일 몰라요. 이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죠. 이걸 어떻게 구하느냐? 물론 캐드가 없을 때예요. <laughs> 위에 이것처럼 똑같이 면이 나왔죠? 면당 R은 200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. 계산. 이백, 이백, 이기면면0백이 r 이백, 이백, 이거이면은 결과가 이백, 이 그러면은 1,9,5에 2승 답은 xx 보죠 <laughs> 자 r이 200이고 연장 백195 그러면 r이 200이고 2승 마이너스 195의 이승 그러면 보고 1.975 제가 컴퓨터에 입력을 해 놓을게요 음. 1.975가 나오죠 여기서 노트 44.4407 44 097. 음. 맞지? 뭐 음. 그러면은 계산식은 이렇게 나오죠? 자, <laughs> 검토를 해봅시다. 중심점에 첫 점과 중심점. 44.44가 나오죠. 그러니까 간단하게는 지우고 <laughs> 원하는 알 빼기 연 값이 나오고 xx라 치고 원하는 알 이승 빼기 xx의 2승 xx의 2승 zz 루트 루트 zz 하면은 아래 거리가 나온다 이렇게 요약 정리하면 되겠네요. 네. 이거를. 이거 천단위가 나오게 하는 게 있었는데. 네, 하여튼. 맞아요. <laughs> 물론 여기서. 수기로 할 때는 캐드가 없을 때 수기로 할 때는 이게 산식이 맞는데 실질적으로 현장에 작업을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되면 너무 날카로워요 보통 여기서 노조화를 좀 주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알이나 이렇게 적고 완만하게 하거든요 근데 이게 캐드가 없을 때뭐 컴퓨터가 고장났을 때뭐 혹은 MCT에서 뭐 그냥 윤곽만 딸때 계산식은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물론 선반에서 하면은 이거 바늘도 이거에서 이걸 빼면은 값이 나오겠죠 실질적으로는 알은 한번 더곱해줘야 된다 이렇게 돼야지 완전한 아래 거리가 나오는 거죠 40점 41점 이 나오겠네. 이 나오겠네 이상입니다